여러분 안녕하세요. Pathofexile 쉽고 재밌게 하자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불가지론자 빌드와는 반대로 에너지 보호막을 엄청나게 끌어올리고 마나 점유를 피통으로 챙겨 고통의 조율 키스톤을 활용해 딜을 폭발적으로 챙겨오는 방식의 로우라이프 대마법사 하펀 버전을 준비해봤습니다. 이 버전도 이번 리그에서 처음으로 해보았는데요. 우선 앞전에 소개해드린 불가지 세팅보다는 생존면에서는 좋지는 않았지만 딜적인 부분에서는 엄청나게 우월한 것으로 느껴졌습니다. 이 세팅에서 더 나은 생존을 위해서는 단련 상태에서 적 처치 시 에너지 쉴드를 채워주는 와처 주얼을 구매를 해야 되는데 매물이 8.5액부터 있어서 포기를 하게 되었고요. 하지만 이 캐릭터로 어제 하루 만에 3번의 사이러스와 3번의 메이븐을 처치했습니다. 단 한 번의 실패도 없이 말이죠. 물론 죽기는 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 아이템 세팅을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전설 아이템 비율이 많기 때문에 저항을 챙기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세팅한 것들 중에 전설 아이템이 아닌 것은 무기하고 반지 그리고 허리띠가 전부였기 때문이죠. 투구는 3카오스 정도에 구매한 정신의 소용돌이 쇠사슬 투구입니다. 이 투구는 번개 피해도 붙어있고 대마법사 보조gem을 활용한 폭딜에 도움을 주는 마나를 최대 120까지 증가시켜주고 최대 마나의 5%를 에너지 쉴드로 챙겨주며 받는 피해 9%를 마나로 회복할 수 있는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gem은 새로운 활력 보조, 지속시간 증가 보조, 비전 쇄도 보조, 비전 망토로 세팅을 했고요. 무기는 앞전에 보셨던 무기하고 동일합니다. 단검인데요. 주문 피해 90% 증가와 최대 마나 133, 그리고 비카오스 피해 5%를 추가 카오스 피해로 획득하는 옵션이 있는 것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gem은 혈마법 보조, 명상으로 세팅을 했고요. 힘의 부족은 피통이 작아서 하나 떨어뜨려서 세팅을 했습니다. 마나를 소모하면서 사용하게 되고요. 방패는 분광수호자 방패입니다. 이 방패에 장착된 오라gem은 레벨이 2 추가되게 되고 장착된 gem이 혈마법 보조 효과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오라를 사용하게 되면 점유율이 피통에서 깎이게 되는 거죠. 장착된 오라gem의 마나 점유가 25% 감소하게 되는 그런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gem은 진노, 열광, 단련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목걸이는 앞전에 썼던 것과 동일한 것으로 아지리의 결점을 사용하고 있고요. 석류도 정신 흡수자로 동일한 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패와 목걸이 둘 다 오카오스 내에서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갑옷은 상아탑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4액짜리에 구매를 했고요. 생명력 점유 100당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가 30, 마나 최대치와 1초마다 에너지 보호막을 2% 재생하게 되며 카오스 피해를 생명력이 아닌 마나로 소모할 수 있게 됩니다. gem은 폭풍의 낙인, 대마법사 보조, 효과 집중 보조, 제어된 파괴 보조, 원소 집중 보조, 번개 관통 보조로 세팅을 했습니다. 반지는 부족한 저항과 마나, 힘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반대쪽 반지도 저항이 엄청나게 많이 붙어 있고요. 마나 최대치와 마나 재생 속도가 붙어있는 사파이어 반지에 에너지 보호막을 붙여줬습니다. 장갑은 공허 인도자 요술사 장갑으로 세팅을 했고요. 이 장갑도 1카오스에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옵션은 장착된 원소 독성 잼레벨 플러스 1과 주문 치명타 확률을 엄청나게 많이 올려주고요. 에너지 보호막도 엄청나게 많이 증가시켜줍니다. 그리고 몬스터 처치 시 에너지 보호막을 챙겨주어 생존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 장갑입니다. gem은 지속시간 증가 보조, 전도성, 사졸손길 보조, 신념의 파도로 세팅을 했습니다. 허리띠는 어제 카오스로 좀 돌려보고요. 에센스로 좀 돌려보고요. 요리조리 돌려보다가 옵션이 나쁘지 않게 붙은 것 같아서 이대로 사용하게 됐고요. 생명력과 마나, 저항 2개가 붙어있는 수정 허리띠로 세팅을 했습니다. 장화는 하늘 달리기 악령술사 장화로 세팅을 했고요. 요거는 현재 매물이 10카오스 정도에 올라와 있습니다. 마나 최대치와 이동속도, 그리고 치명타 명중 시 25% 확률로 권능 충전 획득이 있고요. 모든 마나 점유가 6% 감소하게 되지만 생명력 재생이 없게 됩니다. 피통이 안 찬다는 소리죠. 그리고 기절 한계치가 자신의 생명력이 아닌 마나의 500%에 비례한다고 합니다. 기절 한계치는 기절시킬 수 있는 피해량에 의해 결정된다고 하고요. gem은 새로운 활력 보조, 화염 질주, 시전속도 증가 보조, 낙인 소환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저항은 요만큼은 맞췄고요. 카오스 저항을 챙길 정도의 여유는 없었습니다. 플라스크는 병에 담긴 믿음, 플라스크 효과를 받는 동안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는 잿더미 단지, 아찔의 약속, 저주 제거가 붙어있는 수은 플라스크, 이동속도가 붙어있는 다이아몬드 플라스크로 세팅을 했습니다. 캐릭터는 Templar로 생성을 해줬고요. 전직은 Hierophant로 전직을 해주었습니다. 전직 노드는 원래는 힘의 신념을 찍었었는데 힘의 신념을 빼고 신성한 인도 쪽에 있는 사고의 성역을 찍어주었습니다. 전체적인 노드는 이런 식으로 찍어주었고요.
나중에는 레벨업 하게 되면 저는 원녀 쪽으로 타주려고 합니다. 마나를 더 많이 올려줘서 피해를 더 올려주는 거죠. 지금 가지고 있는 jewel들을 설명을 해드리면 맑은 정신 코발트색 jewel로 세팅을 했습니다. 마나 재생 속도가 증가하고 점유된 마나가 없는 동안 주문 피해가 최대 60%까지 증가하는 옵션이고요. 요거는 1카오스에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희망의 실타래 아주 넓은 반경으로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어제 20카오스 정도에 구매가 가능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 희망의 실타래를 활용해서 keystone까지 찍을 수 있다는 사실은 어제 처음으로 알게 됐는데요. 이 희망의 실타래 덕분에 원하는 노드들을 챙기고 중간중간 소형 노드들은 아껴서 더 많은 에너지 쉴드를 가지고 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군주월들은 기존에 사용했던 군주월과 동일한 겁니다. 혼란스러운 과시와 태풍 흡수자로 세팅을 했고요. 여기 있는 혼란스러운 과시가 생각보다 생존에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태풍 흡수자 또한 피해가 8% 번개 저항을 관통하게 되고 번개 피해 0.5%를 에너지 보호막으로 흡수하기 때문에 생존에도 많은 도움이 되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두 개의 중형 jewel들은 충성의 방향, 신성한 점령, 누그러짐, 비범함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jewel들은 주문 치명타 피해 배율에 에너지 보호막, 최대 마나가 붙어있는 것으로 세팅을 했고요. 요거는 타르칸 피로 세팅을 했습니다. 60카 정도에 구매한 기존에 가지고 있던 거죠. 제 모든 캐릭터들에 돌아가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건강한 마음입니다. 마나를 엄청나게 많이 올려주는 jewel이죠. 지금도 1300 정도 챙겨주고 있고요. 그리고는 눈 jewel을 하나 더 추가로 세팅을 했는데요. 4초 이내 치명타 명중 시 시전 속도가 증가하게 되고 에너지 보호막과 마나, 이동 중 마나 재생 속도를 올려주는 눈 jewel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래쪽에 있는 jewel은 최대 생명력을 6% 증가시켜주고 최대 마나, 투사체 속도가 붙어있는 jewel로 세팅을 했습니다. 이 로우라이프 세팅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분광수호자 방패를 활용해서 모든 마나 점유를 생명력으로 옮겨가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혈마법 보조를 활용해서 명상도 생명력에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생명력이 굉장히 낮아졌기 때문에 여기 있는 고통의 조율 keystone을 찍게 되면 낮은 생명력 상태일 때 주문 피해가 30% 증폭하게 됩니다. 증가는 하변산이라고 하고요. 증폭은 고변산이라고 하니까 공격력이 엄청나게 증가하게 되는 거죠. 판테온은 염수왕의 영혼, Gruthkul의 영혼으로 세팅을 했고요. 밴딧은 알리라만 도와주고 나머지는 다 처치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로우라이프 대마법사 Hierophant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으니 재미있게 활용해 보시고요. 궁금하신 부분이나 꿀팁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꿀팁 가득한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Pathofexile 영상이 궁금하시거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갑시다. 파이팅!
The prize piece comes to join. A cascade of pain.
와, 더 아픈가 봐요.
Stand
한 대 맞았는데 엄청 아프네.
A cascade of pain. Stand still.
Pain will be returned tenfold. Space aligns. Behold my connection.
Slice away the ugly.
와, 엄청 아프다. 파이팅!
I will have what I want.
오케이.
This will not be an escape.
위, 좌, 우.
Scurry, scurry. A cascade of pain.
Death made real.
오우야.
Stand still. A cascade of pain.
오케이.
Resistance will be punished. Time contorts. Scurry, scurry.
어우, shit.
My irritation is growing.
오케이.
I must have time to gather.
This will not be an escape.
우, 위, 우, 위, 좌, 우.
Scurry, scurry. Stand still. A cascade of pain. Do what I say.
Death made real.
Stand still.
Stop resisting.
잠깐만, 잠깐만. 어우 씨.
Reality bends.
어우 놀래라 야.
Punishment inescapable.
Beauty shall prevail. Arrogant toy. This will not be an escape.
위, 우, 위, 우, 위, 우.
Scurry, scurry. A cascade of pain. Take this. Stand still. A cascade of pain. Take this. Stand still.
야, 이거 맞네.
A cascade of pain. This will not be an escape.
위, 좌, 위, 우, 위, 좌.
Scurry, scurry.
I require aid! I must have time to gather my will. The living toy must enjoy our contest.
Nice.